저희 열터의 뜻은
열려있는 곳.
열정이 있는 곳.
한 사람의 열걸음 보다 열사람의 한걸음이 더 중요한 그런 곳입니다.
공연을 맡고 있는 임경진이라고 합니다. 꽹과리 징장거북 사물악기를 맡고 있고요. 다른 분들 공연하실 때 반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
기획 업무를 맡고 있는 조정현입니다.
박창대입니다. 반주도 하고요. 사자놀이 하고 뭐 그런 것들 합니다.
수석단원 최보근이라고 합니다. 네, 저도 타악 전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여기는 저희가 뭐 연습하는 공간이고 사무 업무를 보는 공간인데 이렇게 저희 공간을 찾아주시는 거에 대해서 일단 그게 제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열터가 이런 데였구나라고 그냥 공연만 보실 때보다 더 확실히 저희 단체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 가지 저희가 하는 것들을 오늘 하루 2시간 반 안에 담아서 좀 여러분들과 즐겨보려고 합니다. 시민분들이 직접 저희 공간에 찾아와 주시고 저희 활동하시는 모습들을 지켜보시게 될 것 같은데 일단 너무 기대가 되고 반갑게 즐거운 시간 하루 보내고 싶습니다.